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우리 주보에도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기록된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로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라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잘 오셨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은 전에 받은 말씀보다 더 귀한 은혜의 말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가 솔로몬에 대하여 말씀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주 귀한 훌륭한 면들을 우리가 많이 보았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 속에서 솔로몬이 무너지는 모습을 봅니다. 망가지는 모습을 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죄악이 임하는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모습의 솔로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니까 그 시발점을 말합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결국 솔로몬으로 하여금 무너지게 만드는 시발점이 되어집니다. 여인을 사랑하는 것은, 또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바람직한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솔로몬 왕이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방의 여인을 사랑한 것은 그저 생물학적인 여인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뒤에 이어지는 말씀들을 통해서 보면 그 여인을 통하여 그 뒤에 따르는 그 여인과 관계되어진 모든 것들까지도 이 솔로몬이 사랑하게 되어지고 받아들이게 되어지는 것에서 더 큰 문제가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통혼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절 말씀 중간쯤에 보니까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라. 통혼, 서로 합하여 결혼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더 큰 문제가 되어졌습니다. 통혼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결혼을 넘어 이 여자와 관련되어진 모든 것들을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찍이 창세기 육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바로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온 세상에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어지다 보니까 이 남자들이 이방 여인을 데려다가 결혼하게 되어지고 그들을 사랑하게 되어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아주 철저하게 심판하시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이 육신의 딸들과 이방의 딸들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인간 속에 그 사람들 속에 영으로 와 계셨었는데 이제는 떠나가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은 뭐가 돼요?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저는 이것을 창세기 말씀을 드릴 때에 인간 소, 세상 속에 흘러가고 있는 세 번째 큰 죄악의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과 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들이 사탄의 그런 영을 가진 악한 그런 존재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의 사람 솔로몬이 이방의 딸들과 통혼했다라고 말씀을 하지요. 인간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사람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대단한 심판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에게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지. 이 통혼함으로 말미암아 그 여인들이, 이방 여인들이 솔로몬의 첩이 되잖아요. 아, 너무 많아, 그렇지요? 너무 많아요. 처가 첩이 너무 많아요.
자, 통혼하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어졌느냐? 그들은 솔로몬의 마음을 돌렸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에게로 향하여 있던 그의 마음이 그 여인들에게로 돌려지고 여인들이 가지고 온 그런 우상에게로 솔로몬의 마음이 돌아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인들이, 이방 여인들이 그리 했습니다. 삼 절 후반절에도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사 절에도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어디에서 어디로? 하나님에게서 이방으로. 야훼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에서 이방신으로. 그렇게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사 절 후반절에 말씀을 하고요. 결국 구 절부터의 말씀에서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이스라엘에게 심판을 하시는데 이스라엘이 둘로 나누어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 심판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악입니다. 악. 죄악입니다. 악자를 여러분 제가 프린트해 왔는데요. 악자 아시지요? 악할 악자. 이거 맞습니까? 보여요? 저 뒤에도? 악할 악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악자가 되었을까요?
사람의 마음으로.
사람의 마음을 악하게. 이 위에 요 마음 심자를 빼버리면 요 위에는 요게 무슨 말이냐면 버금 아자입니다. 버금. 버금 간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버금 가는 것은 으뜸일까요? 두 번째일까요?
두 번째.
두 번째예요. 버금가. 그건 두 번째예요. 버금 아자예요. 마음 심자를 붙여놓으니까 두 번째 마음이야. 그렇지요? 두 번째라 그랬잖아요. 으뜸 다음인 것이 버금이에요. 두 번째가 으, 버금이에요. 그 마음, 두 번째 마음이 악자야. 그런데 이것이 버금 아자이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한문은 누를 압자가 있어요. 압. 압력, 누를 압. 누르는 거예요. 누가 눌러요? 사탄이 눌러요. 하와에게 야, 선악과 따먹어. 따먹어도 돼. 그러면 눈이 밝아져가지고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고 하는 말을 들으니까 하와가 어떻게 되어져요? 그 선악과가 보암직도 하고 아름답게 보이고 먹음직스러운 거예요.
누르는 거예요. 먹어. 하나님이 너에게 거짓말했어. 죽지 않아. 자꾸만 누르는 거예요. 하와의 마음을 눌러버려요. 하와의 첫 마음은 뭔데? 이거 먹으면 안 돼. 그렇지요? 먹으면 죽는댔어. 먹으면 안 돼. 하나님이 금하신 거야. 이게 처음 마음이야. 두 번째 마음은 사탄이 누르는 거야. 먹어. 괜찮아. 하나님 거짓말했어. 먹어도 돼. 너 안 죽어. 두 번째 마음. 하와의 마음. 결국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인간 세상에 죄의 악이 들어왔잖아요. 그게 악자예요. 두 번째 마음. 우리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인간을 흙으로 만드시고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뭐를 불어넣어요? 생기. 그래서 뭐가 돼? 생명, 목숨명자 아니에요. 생령. 영적인 존재. 그게 첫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와와 아담이 선악과를 꿀꺽 삼킴으로 말미암아 인간 세상에 죄가 들어왔지요. 그것이 몇 번째 마음? 두 번째 마음이에요. 두 번째 마음은 죄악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셔요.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는 첫 번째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두 번째 마음은 내 마음. 할까 말까, 그럴까 말까. 세 번째 마음은 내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 속에서 내가 타협을 하게 되어지면 누가 이길까요? 거의 다 십중팔구 하나님 쪽에 지는 거예요. 내가 이겨요. 그건 세 번째 누구 마음? 그건 사탄의 마음. 길을 지나가다가 휴지가 떨어져 있다 칩시다. 깨끗한 길에. 여기 복도를 지나갈 때 깨끗한 길에 휴지가 떨어져 있어. 그걸 딱 봤네? 여러분 처음에 어떤 마음 드십니까? 주워서 버려야지. 누가 버렸을까? 주워서 버려야지. 그러다가 아유, 저걸 또 어디다 버려. 저거 줍다가 내 손에 묻으면 아이 지저분해. 아유 뭐 젖었어. 뭐가 묻었어. 그리고 지나, 지나가 버려. 그렇죠? 아, 그럴 때가 있어요. 첫 마음을 가져야 돼. 첫 마음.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봉사할까? 아, 그게 첫 마음인데, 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시간도 없지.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우리 식구들이 뭐, 뭐라 그러면 어떡하지? 내 동료가 뭐라 그러면 어떡하지? 두 번째 마음이야. 그러다가 사탄이 누르는 거야. 누를 악자. 두 번째 마음을 주, 우리 안에 사탄의 마음을 불어넣어줘. 에이, 봉사 다음에 하지 뭐. 그만두지 뭐.
솔로몬의 마음을 돌린 것은 무엇이냐? 그 여인들이었는데요. 여인들, 단순한 여인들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들과 관계되어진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는 이 솔로몬, 그의 마음이 돌아섰고요. 결국은 온전치 못하고요. 결국은 그에게 있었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솔로몬이 떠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도 하나님의 영도 솔로몬에게서 떠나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오늘 제목에 그렇게 했습니다. 나의 마음을 돌리게 하는 것들. 믿음의 마음에서, 선한 마음에서 우리의 마음을 버금가게 하고 누르고 해서 돌리게 하는 요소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혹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의 힘과 능력으로 절제하고 끊어버릴 수 있는 것들이 혹 있을까요? 그렇다면 다행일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런 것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끊을 수 있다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인간의 처세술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됐어요. 언제든지 첫 마음은 하나님에게로. 솔로몬은 하나님께 향해 있던 마음을 두 번째 마음으로 돌렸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말하면서 그가 곤고한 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하나님의 법이 있대요. 그래서 내 한쪽 마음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한대요. 선한 마음. 그런데 왼쪽에 있는, 이를테면 왼쪽에 있는 또 하나의 마음이 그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못하게 한대. 아, 요거 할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반대쪽 마음에서 야, 너 네가 뭐 잘났다고. 너 시간도 없잖아. 너 바쁘잖아. 하나님의 법을 따르게 하려고 하는 선한 마음이 있는가 하면 따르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악한 마음이 있어. 언제부터 왜 그랬을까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그 열매가 뭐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래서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런 가운데서 누가 나를 좀 자유롭게 해줄 수 있을까? 물론 뒤에 그는 그렇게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안에서 해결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돌리게 하는 것들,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는 것들, 여러분의 첫 마음을 압박하여 눌러버리고 버금가게 하고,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악한 마음으로 온전치 못한 마음으로 돌리게 하는 것들 혹 있다면 이 시간 다 떠나가길 바랍니다.
음, 음,
소멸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 그 마음으로 살아가 하나님께 복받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멘.